안녕하십니까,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금 이틀 연속 주가가 조금 쉬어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잘 홀딩을 하시면은 또 추가적인 급등까지 우리가 먹으면서 이제 매도 준비까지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릴 거는요. 제가 이제 설명을 할 때는요, 저는 투자 스타일이 항상 수급을 확인을 하고 나서 제가 좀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제가 별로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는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없고요. 항상 수급이 들어오고 온 거를 확인을 하고 나서 제가 좀 투자에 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좀 알고 계시면은 제가 앞으로 하는 이야기들이 어느 정도 공감이 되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추가적인 공감을 위해 가지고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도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미리 영상을 좀 찍어드렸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급등하기 전 수급이 들어온 걸 확인을 하고 나서 제가 영상 촬영을 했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한 번 더 어필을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주식을 한 번 더 주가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홀딩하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여기서의 주주분들 추가적으로 상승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마음 편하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주식이 그만큼 대응이라는 게 생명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 여기에서 무작정 뭐 상승할 거야 상승할 거야 했는데 안 나오면은 이제 뭐 막말로 매도 대응 하시면 되는 부분인 거고, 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매도 대응을 저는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가 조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이유 중에 하나가 주봉을 와서 볼게요. 자, 주봉에서 지금 2024년 1월 달과 2월 달, 3월 달에 이제 들어왔던 이놈의 수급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크게 수급이 이제 터지면서 상승의 신호탄이 지금 나왔는데, 지금 주봉상에서 저는 이 네모칸 구간을 세력의 매집 구간이라고 제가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거는 결국은 수급을 터트리면서 이제 주주분들의 관심을 끌고 그런 급등을 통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개인분들의 물량을 뺏으러 가는 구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때 터졌던 거래량이 지난주까지 1억 4,500만 주 정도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 앞쪽에 있던 거래량에 보시면 얘는 2,600만, 그 다음에 얘의 거래량은 1억 2천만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개의 거래량만 더해도 대략적으로 1억 5천만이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주봉이에요. 참고로 이때도 거의 약 1억 주에 육박하죠. 그러면 결국은 1억 5천, 1억 2,500, 그럼 토탈 합해서 거의 2억 5천 정도의 수급이 터졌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제 내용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분명히 이 5월 7일 날 지난주에 터졌던 거래량이 얼마라 그랬죠? 1억 4,500만이에요. 그러면 이 네모칸에 처진 매집에 대한 거래량보다 이번에 터진 거래량이 훨씬 더 양 자체가 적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 매집한 물량이 뒷구간에서 빠져나올 때까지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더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일봉상으로 한번 다시 넘어갈게요. 지금 일봉상에서 여기 전고점 라인에 해당하는 거를 제가 핑크색으로 이렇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어찌했던 간에 저항이었네요. 여기가 봉우리가 이렇게 두 개 있었으니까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저항이라는 거를 뚫으려고 하면은 뭐가 필요해요, 주주분들? 힘이라는 게 필요해요. 이 힘은 곧 에너지죠. 주식에서는요, 이 에너지가 즉 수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항선을 강하게 수급이라는 게 이용해서 돌파가 나왔다라고 하면 결국은 이 저항선이 강력한 지지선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강력한 지지선을 이탈을 한다? 그럼 거기에서 매도, 그러니까 매도를 하는데 여기 앞쪽에서 세력들의 매집한 물량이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얘가 결국은 또 다시 조정의 흐름을 주고 다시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또 재차 상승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평단가가 아예 싸게 형성을 하신 분들, 아예 싸게 매수하신 분들은요, 이번 조정에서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으실 거고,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불안불안 하시잖아요. 그럼 그러신 분들은 매도를 하시고 다시 눌림목에서 또 추가 매수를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주식에서 말하는 바로 평단이 깡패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싸게 매수하신 분들, 그냥 비싸게 매수하신 분들 두 분 다 제가 다 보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거는 각자의 입맛에 맞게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월봉의 흐름으로 좀 가볼게요. 지금 월봉 상황에서는요, 계속적으로 추세가 정배열을 만들면서 우상향의 흐름을 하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지속적으로 수급이라는 게 계속 뒷받침을 해주고 있죠. 맞습니까? 지금 전고점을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 전고점 여기를 넘어갈 때 강한 거래량이 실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번에도 똑같죠. 그런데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이때 당시에 터졌던 거래량이 얼마예요? 3억 2천만. 이번 달에 터진 거래량이 얼마예요? 대략적으로 1억 7천만 정도 되네요. 그러면 여기 구간을 제가 똑같이 핑크색 라인을 잡아드리면 여기 구간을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터진 거래량이 훨씬 더 적게 형성이 되냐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는 여기가 훨씬 더 거래량이 많았다라는 건 결국은 여기에서 세력들이 1차 매집을 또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매집을 여기서도 진행을 하고 주가도 상승시키고 여기서도 또 한번 매집하고 또 올리고 이런 식의 지금 흐름이 나오는 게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의 전체적인 흐름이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매집이라는 과정이 분명히 필요하고 그 다음에 눌림목, 그 다음에 또 상승, 그 다음에 또 주가 조정 주고 재차적으로 또 매집하고 눌림목 주고 또 상승, 이런 식의 계속 연속성이 나오면은 굉장히 강한 추세 상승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가 세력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해 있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조금만 더 홀딩을 해가지고 조금 더 큰 수익을 저는 가져가시기를 좀 간절히 바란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 저의 소개를 했을 때 제가 뭐라고 했죠? 맞아요. 저는 수급을 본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수급을 보는 건 정말 어렵지 않아요, 주주분들. 자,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주가가 어떻게 해야 돼요? 상승을 해요. 그리고 눌림목을 줬을 때 주가도 조정을 줘요. 그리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이런 식으로 돈의 흐름만 따지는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니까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주가가 상승을 못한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거를 제가 뭐 지나간 차트로 조작을 한다라고 뭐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계신데 이거 조작 어떻게 합니까? 이거 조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수급이 안 들어오는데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거의 100종목 중에서 보통 한 95종목은 거의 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할 거고요. 수급 없이 오르는 종목은 한 5종목 5% 내외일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많은 확률이 지금 95%라고 하면 우리가 95%에다가 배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는 조금 더 마음 편하게 홀딩을 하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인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는 제가 또 영상을 촬영을 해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주분들, 그런데 세력의 매집의 흐름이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미리 파악을 하신다고 하면은 저는 훨씬 더 낮은 가격, 즉 평단이 깡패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싸게 살 수 있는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세력 타점 종목은요, 아마 처음 접해보신 분들께서는 아마 이해를 못하실 거예요. 제가 종목을 드릴 때는요, 바닥권에서부터 움직일 때 제가 종목을 드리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주가가 상승을 안 했으니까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그럴 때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라도 저는 매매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꼭 드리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제가 5개에서 10개 정도 종목을 골라서 이제 매매를 좀 하고 있고요.
우리 이제 주주분들한테도 드릴 때는요, 최소한 3일 안에서 5일 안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구성을 좀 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스윙 종목을 제가 병행을 하고 단타 종목을 병행을 하는데, 스윙 종목이 보통 3일에서 5일 안에 바로 주가 상승이 나오고 단타 종목은 이제 하루 안으로 끝나는 종목들로 제가 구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시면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평생 무료로만 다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 가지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편하게 매수 매도만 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문자 다 보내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도 분명히 바닥권에서 움직임이 만든 것처럼 바닥권에서 사셔서 아, 정말로 싸게 살 수 있는 게 이런 장점이 있구나를 저는 꼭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등록해놨거든요. 그래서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꼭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4월 달에 진행했었던 세력 타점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시켜드리고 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추천을 나갔는지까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이 YC캠이라는 종목은 뭐 지금도 뜨거운 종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이제 후속주를 좀 준비를 했었던 거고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제 세력이 매집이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무조건 이렇게 추세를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하는 성향 자체가 수급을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면 YC캠 같은 경우는 3월 27일 날 상한가를 도달을 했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주가가 급등을 하다 보니까 따라붙지 못했었던 거고요. 그런데 이때 이제 3월 29일 그리고 4월 1일 때부터 여기서 이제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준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 구간에서 제가 진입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제가 드리는 이 세력 타점 종목으로 수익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세력의 매집이 무엇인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결과적으로 이렇게 YC캠이라는 종목을 제가 4월 1일 날 이렇게 오전 11시 17분에 문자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매수가 제가 잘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매수가와 제가 목표가까지를 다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만약 목표가 도달 전에 이제 어떤 매도한 시그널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매도 신호를 나갈 수 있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종목 같은 거를 이제 매수를 하실 때 저는 솔직히 이렇게 뭐 비싼 고점 구간을 막 뚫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보셨던 것처럼 굉장히 수익적으로 이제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를 좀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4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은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이고요. 지금도 제가 이제 한 4월 20, 12일 정도로 제가 이제 땡겨버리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주주분들. 저는 수급이 들어오는 걸 꼭 확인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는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투자자에 대한 각자의 저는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수급을 확인한 상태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앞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매집이 진행을 한 흔적이 분명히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철저하게 월봉을 보시면 바닥권에서부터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좀 알려드려야 될 내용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주식의 모토도 항상 싸게 사가지고 최대한 비싸게 팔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대원전선도 4월 4일 날 제가 종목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 여기 부분에서는 간단하게 제가 추천 사유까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전 10시 29분에 제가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고요. 매수가 1,500원과 1,600원 사이에 진입을 하자. 그리고 목표가는 3,000원 이상 제가 미리 잡아드렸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목표가 도달 전에도 매도 신호 미리 나갈 수 있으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린다라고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방금 문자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슬아슬하게 해서 이제 3,000원 이상으로 얘가 목표가 도달은 좀 잘 했었고요. 뭐 여기 중간중간에서 이제 우리 주주분들께서 뭐 꼭 제 사인은 아니더라도 매도는 솔직히 자유롭게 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매수가에 대한 부분은 꼭 지켜주셔야지 서로한테 좀 더 좋은 제가 수익을 더 잘 챙겨드릴 수 있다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요. 매수가만큼은 꼭 잘 지켜주세요라고 저는 부탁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진행을 했었던 바이오스마트라는 종목이고요. 뭐 이 종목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앞쪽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이 패턴을 제가 확인을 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YC캠이나 대원전선조차도 지금 이 법칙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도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죠. 돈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여기서 매수하시지 마시고 돈이 들어오고 나서 매수해도 여기 뒤에 수익은 따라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4월 5일 날 이렇게 종목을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세력이 매집된 종목이고 시장 상황도 굉장히 안 좋았어요. 솔직히 4월 5일 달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매수가 3,700원에서 3,800원 사이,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6,000원 이상을 잡아드렸었네요. 그래서 역시 4월 5일 날 오전 10시 16분에 제가 문자를 좀 발송을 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전체 전송 수라고 해가지고 지금 253분께서 받아보셨는데 이 부분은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드렸던 것처럼 뭐 이렇게 인원은 제가 정해놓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그날그날 이제 오시는 분들이나 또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좀 종목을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이제 세력 타점 종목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수급을 보고 제가 매매 사인을 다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각 이상으로 굉장히 조금 뭐 빠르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을 보시면 솔직히 시원시원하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래서 제가 수급을 꼭 확인을 하고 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수급을 보면서 매매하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일봉상으로만 종목을 좀 드렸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제가 가끔씩 단타 종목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시장 상황이 굉장히 나빴을 때 제가 단기적 종목으로 좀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저는 항상 60분봉을 보는 좀 습관을 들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60분봉을 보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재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또 하나의 패턴이 완성이 되는 부분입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뭐 YC캠, 대원전선, 바이오스마트, 그리고 대화제약까지 전부 다 이 패턴에 대한 모습으로 저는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모습을 자주 보시면 저는 꾸준하게 습관을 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화제약도 역시 제가 4월 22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요. 여기다 보시다시피 단타 종목이라고 저는 분명히 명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짧게 매매 들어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 1,500원에서 11,000원 사이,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12,000원 이상에서 이제 매도를 해달라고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요, 수급을 확인을 하면서 제가 매매를 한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뭐 종목의 스타일도 좀 바꿔서 진행을 하지만 큰 스타일은 바꾸지 않는다. 그래서 꼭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수급이 들어오고 눌림목이 만들어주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이 패턴 하나만 기억을 하고 있어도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그래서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수익 종목 그리고 또 단타 종목 시장 상황에 따라 가지고 좋은 세력 타점 종목 계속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